배고픈데 배가 안 고프고 먹으려고 했는데 안 먹었거든요. 그래서 난 그냥 성공된.
우비두밥 오뚜기밥 배고플.
야, 승재야, 니가 얌전한 거였다. 여기 또라이 천국이다. <laughs> 삼창 또 한 명인가? Thank you지. 나 늦었는데. 두 명이네? 야이씨, 유리 밟았다.
돈에 오는 것마다 반말에 반반 미션 치킨 시 3만원 미션 어떤가요? 히히히.
돈에 오면 반말로 반박을 하라고요?
사랑해요, 형.
아, 나도 사랑해. 아, 반박하라 했지. 뭘 사랑해, 이씨. 하지 사랑하지 마, 씨.
솔직히 세상에서 승님이 제일 안 귀여움 인정?
제일 귀엽지, 내가. 뭔 승자 내 거야.
승자야 사랑해.
그 세상에서 내가 제일 귀여워, 씨.
킬 참 쉽죠?
아, 뭘 쉬워. 지금 계속 뒤지고 있구만. 조용해봐, 지금 해야 되니까. 아, 뭐 잡는 번호마다 다 꽝이고, 씨.
서브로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. 호호로호로로로로로로로로로로 호호호로호로호로호로호로.
오빠 미워. 우리 헤어져.
안 나지도 안 났다, 씨.
비둘기야 먹자.
낄낄깔깔 꼴깔깔
A few moments later.
낄깔깔 꼴깔깔 낄낄깔깔 꼴깔깔
야, 이씨. 낄낄 빠빠해라. 낄낄거리노.
오늘 세상 못생겨 보네. 응?
70번. 아이씨.
Good shot!
아, 좀 동시에 하지 마라. 대가리 안 돌아간다. 오늘 못생 끼고 있네. 씨. 대충 그냥 자다 일라도 잘생겼는데 good shot은 오 배드 샷이었다. 바로 머리 두 달로 죽였어야 되는데 겁나 많이 쌌구만. 에이씨. 12번 있다. 12번. 지랄? 중간에 지랄 넣었냐 지금?
서브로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. 안녕 난 서브로라고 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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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녕 난 서브로라고 해.
안 안녕하다.
A 밑줄 게이트키퍼님 후원 2,000원 감사합니다. 형 이거 치킨 먹으면 유튜브에 올려줘요.
<gasps> 웃기고 있네.
키키키키.
절대 안 올릴 거다. 타이. 페이크다. 56번. 어우. 야, 승재야, 네가 얌전한 거였다. 여기 또라이 천국이다. <laughs> 승재야, 네가 얌전한 거였다. 미안하다. 내가 반성하게 된다. 야, 이거는 빼박이다. 나중에 우지로 바꿔야지. 좀 쓰다가. 아, 12번 경박.
서브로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.
Y자 들어간다.
안녕하세요 승희님 처음 뵙겠습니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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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녕하세요 승희님 할렐루야 남이아니타불.
<laughs> 아니 뭘 처음 뵙자마자 기억 리셋되냐?
배고픈데 배가 안 고프고 먹으려고 했는데 안 먹었거든요. 그래서 난 그냥 성공된 걸로 해서
두비두밥 오뚜기밥 배고플 땐
<laughs>
열심히 채팅이나
오뚜기밥
야, 이 또라이
올릴게.
식전이야
새끼들아!
즐게매.
오뚜기밥 사먹지 두비두밥 오뚜기밥 배고플 땐 오뚜기밥 두비두밥 오뚜기밥 배고플 땐
야, 이 미친놈들아! 와, 그동안 착한 척한다고 고생 많았다, 이 또라이들아. 그래,
서브로님
오뚜기밥
다
별풍선 10개
두비두밥
까발려 그래,
감사합니다.
오뚜기밥 배고플 땐
이 미친놈들아.
다 웃기는
오뚜기밥 두비두밥 오뚜기밥 배고플 땐 오뚜기밥.
안 웃겨, 이. 죽어라, 웃다 죽어라. 제발 죽어라, 제발 죽어라. 웃다가 죽어라. 침 걸려라. 가래 걸려라, 침. 야, 이제 그거야. 시가전이야. 이제 조용히 해줘야 돼, 인간적으로. 아, 시킬도 못하겠네, 이거. 큰일났네.
감자원 갔으니 세계 최고 존자리즈.
아닌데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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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세계에서 제일 감자 못 던지고 제일 대충 생겼는데? 생기다 말았는데? 아, 앞에 창고 가야 되는데, 이거.
으악! 감자kill, 감자kill. 감자 나 몇 kill 했냐? 이제 1kill인가?
서브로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. 나인가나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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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난가나님 난가나님 나인가나님 나인가나님 난가나님 나인가나님
아, 그만. <laughs>
감자 1000킬.
나인가나님 오호로로로로로로로로로.
인간 아님. 그래, 그건 알고 있었다. 악마야 물러거라.
8킬 다이가.
이승환님 후원 2,000원 감사합니다. 내가 볼 땐 네 번호 확인해봐 키키키키키키키키.
오케이, 밖에 있고. 왜 내가 왜 맞아?
불량감자다.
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.
형 그러면 재밌었으니까 그냥 보내줄게요. 키키키키 영상 꼭 유튜브에 올려줘요. 효.
아, 이거 2등 했는데 올려가지고 또 놀림거리 받는다.